그 농업기술원 그 원장님 대행 나와주시겠습니까?
네, 농업기술원.
네, 연구개발국장 이진호입니다.
네. 어, 이번 예산안을 보니까 좀 재밌는 흥미로운 예산이 좀 와 있네요. 우리 농업기술원에서 민간 경상보조 사업 예산을 좀 올렸는데 좀 이색적인 예산이 좀 올라와 있습니다. 우리 전라남도 예산이 지금 전남대학교에다가 많이 예산을 주어놨습니다.
네네, 몇 개, 몇 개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 몇 개 한번 아시면 이야기 좀 해주시겠습니까?
우선은 첫 번째 그 농업 마이스터 대학 운영 이 부분 예산이 있고요.
음,
두 번째 이제 지역 특화 작목 기술 개발 사업이 있습니다. 이게 세 건이 있습니다.
음, 다섯 건이 있거든요.
네네.
예, 뭐 세 건이든 다섯 건이든 뭐 음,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왜 우리 전라남도에서 전, 전남대학교하고 전라남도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 예. 우선은 그 광, 음, 농업 마이스터 대학 같은 경우는 이십구 년도에 농식품이 시작을 할 때 그때 어떤 대학 선정 요건에 전남대학교 같이 들어가서 저희 다섯 개 캠퍼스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교과 과정을 편성을 할 때 아무래도 중부권에 계신 분들이 어, 그쪽에 가까운 인근 대학을 선호해서 그렇게 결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라남도하고 전남대학교하고 무슨 연관 관계가 있냐 이, 이 말이죠. 그냥 그러면 그냥 우리 전남 도민들이 몇, 그렇게 다니니까 전남대학교에다 지원해 줘야 된다는 이야기인가요?
아, 우선 아까 전남대에서 운영하는 그 지역도 실은 광주에 있는 그곳이 아니고요. 나주 그 봉황 소재에 있는 대학 실습장하고 그 교육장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아마 농식품부에서 그랬던 승인, 최초의 승인 캠퍼스로
자, 지금 내가 명칭이 좀 불명확합니다만은 이것은 광주시 예산을 투입을 해야 되는 사업들입니다. 광주시에서 광주시 소재 전남대학교 또 관계인구 유입을 위해서 광주시가 예산을 투입을 해야 될 예산이에요. 예?
예, 그 부분에는 이제 저희 학생들이 예, 예, 뭔 말씀, 뭔 말씀인지, 예, 의원님 뭔 말씀인지 알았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 전남도민이 이따기해서 전라남도가 예산을 감당하는 게 아니고 광주에서 우리 전라남도 도민을 유입하고 관계인구를 유입했을 때는 예산을 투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이렇게 한다 그러면 지금 우리 전라남도 예산으로도 진주에 있는 경상대학교에 있다가 예산 줘야 됩니까?
뭐 광양 이쪽 일원에 우리 전라남도 도민이 마이스터 대학교 다니고 이런다고 해서 경상대학교 있다 보조해 줘야 되는 거예요?
아니, 실은 거기에 그 학생들이 전, 전부 다 이제 전라남도 농업인들이 많고요. 광주의 농업인은 일부, 예, 예.
아니 그러니까요. 그렇게 무분별하게 예산을 편성을 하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예?
이, 그 부분은 농식품부하고 다시 한번 협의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농식품부하고 협의를 하는 게 아니고요. 그것은 그러면 제가 역으로 물어볼게요. 광주시에서 우리 전라남도 소재 대학으로 보조금을 주는 예산이 있으면 내일 계수조정소위원회 열릴 때까지 저희한테 주십시오. 네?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어, 내일 계수조정 열리기 전까지 그 계수만큼 제가 삭감해서 제외를 해드릴게요.
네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일단 알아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어? 전라남도가 뭐 광주에 있는 소재 대학교까지 이런 식으로까지 예산 편성을 해줘야 됩니까? 이것도 다 민간 경상 보조예요, 이게. 어? 자, 이런 게 이게 줘, 줘서 나쁘다는 게 아니라 주는 것만큼 우리 전남에 있는 대학들이 못 받지 않습니까? 응? 이 전라남도 전남대학교에다 주는 만큼 목포대, 순천대 여기서 못 받는 거예요. 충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전라남도 소재 대학에서 이 정도 예산,
실은
전남대학교 소재 여수대학교, 여수대학에다 이 정도 예산 수산업에다 이렇게 운영 지원비 지원해 주신 적 있어요?
이쪽은 농업 분야라 그렇게 됐습니다.
예, 농업 분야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예? 왜 저희 전남 소재 대학을 지원을 부족하면서도 이렇게까지 광주 소재 대학에다 지원을 해주는 게 이유가 뭐냐 이 말이에요. 응? 그 이게 예산 과목도 지역대학에 대한 경상보조예요. 경상보조. 어? 저희 지역에도 얼마든지 지금 보조를 해줄 수 있는 대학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산 편성이 이해가 되겠습니까?
일단 뭐 저희 지역 대학도 거기보다 더 많이 지원되고 있기는 하- 있습니다.
아니, 우리 지역에 예산을 지원 안 한다는 이야기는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
오해는 하지 마시고 이렇게 불필요한 예산 편성에 대해서 납득이 좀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내일 기수조정 소위원회가 열리기 전까지 광주광역시에서 우리 전라남도 소재 대학에 방금과 같이 경상보조 사업을 줬다거나 연구 실습비를 지원했던 사항이 있으면 저한테 가져와서 좀 해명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네. 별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농정국 국장님 한번 나와 보시겠습니까?
예, 박현식 농축산식품국장님 발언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음, 다리도 불편하신데.
아, 예, 아닙니다. 농축산식품장 박현식입니다.
예. 우리 저 요즘 막 기본소득 기본소득 그러시죠?
기본소득, 예, 많이 들었습니다.
예. 우리 평소에 우리 국장님이 가지고 계시는 어, 농어촌 기본소득에 대한 음, 짧은 견해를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그, 농어촌 기본소득은 뭐, 우리 이 농어촌에 계신 분들이 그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그리고 최소한의 안전보장을 위해서 실행하는 그런 걸로 판단하고 있고요. 현 정부에서 이제 그전에는 유사한 것도 있었겠지만 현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는가. 그리고 이제 저희들은 좀 유사한 개념으로 농어민 공익수당이 하나 있고요. 농어촌 기본소득은 이제 아마 이제 우리 다른 국에서 하고 있는데, 예.
예, 예, 국, 국장님. 자, 농, 어, 농어촌 기본소득이 어, 업무가, 업무다 해서 여쭤보는 게 아니고, 어, 지금 농어촌 기본소득은 우리 농식품부에서 하고 있는 사업이죠.
예, 예.
중앙에서는.
농식품부에서, 예.
예, 하고 있고, 우리 전라남도에서는 지금 인구청년 이민국에서 좀 업무 분장을 해갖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농정국장님에게 평소에 어떤 기본소득에 대한 어, 생각을 제가 간략하게 여쭤본 거고요.
예, 예.
어, 일단 정부에서, 이재명 정부에서 중점 사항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 어, 전라남도에서는 이미 다른 국에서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기본소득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지 그 앞으로 농정 정책을 펼치는데 상당히 좀 수월할 것이다라는 의미로 제가 여쭤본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왜 기본소득을 하는 이 지금 현재 농촌에서 우리 전라남도 농촌에서 기본소득은 필수 불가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뭐 예산이라든가 이런 거에 받쳐준다고 한다면은 뭐 아주 필요한 사업이겠습니다. 근데 이제 항상 해당 부분이 이제 예산적인 부분이 그러니까 필수 불가결한 사업이긴 하지만은 재정이 허락한 범위 내에서 아마 그 전제 조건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제가 국장님한테 그런 그 견해가 있을까 봐 싶어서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네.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또 새로운 분배 방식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기본소득을 하느냐? 재정이 있으면 하고 재정이 없으면 안 하는다. 그런 개념보다는 어, 지금 우리 수도권은 전체 십 퍼센트도 안 되는 면적에 오십 퍼센트의 인구가 지금 밀집해서 살고 있습니다. 어, 수도권 집중화 현상, 어, 지금 수도권의 아파트는 평당 삼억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가장 비싼 데는 삼십사 평 기준으로 백억에 육박하고 있어요. 그 정도로, 어, 부의 편중이 심화가 되고 결국은 지방 소멸이 되고 또 어떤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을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 농촌 지역을 살리자, 그런 의미에서 기본적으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본소득을 보장해주고 또 하나, 어, 그, 그게 결국은 우리 농촌을 살리는 정책이지 않습니까? 일단은.
그렇죠.
예, 그리고 그런 상황을 봐서 전국민 기본소득으로 확대해 나가겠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 제가 봤을 때 기본소득도 기본소득입니다만은 우리 농촌에 있어서, 어, 공공형 기초생활서비스 알고, 잘 알고 계시죠?
예.
지금 공공형 기초생활서비스에 대해서 우리 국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기초 서비스 영역에서 이제 상당히 많은 부분이 있는데 가장 큰 부분이 이제 식품 사막화 부분하고 이제 농어촌 그 의료 부분, 뭐 그 외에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가장 많이 문제된 게 식품 오지 쪽에, 그다음에 이제 그 의료 쪽, 그다음에 이제 또 뭐 그 필요한 부분이 이제 그 어린이집 돌봄 뭐 이런 기초적인 부분이 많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분야로 보면 특정 분야를 몇 군데 뭐 몇 개랄 것도 없어요. 모든 전 분야가 궁핍합니다. 그렇죠? 농촌 지역은.
뭐 아무래도 그 인구 소멸이 줄어, 이런 거 줄어들다 보니까 모든 에스오씨든 뭐든 다 같이 동반 하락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모든 것을 지금 이 농촌 지역에다가 공공형이라고 하는 의미가 뭘까요? 공공형이라는 의미가?
공공에서 개입을 하라는 그런,
그렇죠. 이것이 업자가 들어가서 개입을 해가지고 이런 문제를 타개해라는 게 아니고 지방정부, 어? 기초단체, 기초자치단체 이런 데서 개입을 해가지고 인간으로서 살 수 있는 기본적인 기본권을 보장해 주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 농정부에서 그런 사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가요?
뭐 저희들이 뭐, 뭐 충분하지는 않지만은 같이 지금 하고 있는 사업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대-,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그 뭐 농어촌 왕진버스라든가 농업하고 협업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그 우리 지금 저 그 돌봄 같은 거, 농번기 돌봄 사업이라든가 뭐 경로당 급식 지-, 그 경로당 지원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
자, 국장님, 자꾸 이제 뭐 공직에 계시다 보고 그러다 보니까 그 예산의 범주 내에서만 일을 하려다 보니까 어려우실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 이런 농업 정책이라든가 인구 소멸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은 어떤 방향성이라고 봅니다. 방향성. 예? 얼마든지 지금 농촌 협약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공공형 기초생활 서비스의 어떤 개념을 녹여서 정책적으로 좀 펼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뭐 포괄적으로 그 부분은 같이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정책도 있습니다.
정책도 있다는 게,
정, 농촌 협약을 통해서 예를 들어 가지고 기존에 이제 그 뭐 인구가 줄어들거나 뭐 폐 빈집이라든가 폐농가라든가 이런 부분을 사들여 가지고 농촌 커뮤니티라든가 인구 정주형 농촌 정주를 할 수 있을 정도까지 이렇게 하는 그런 사업도 있다. 한, 크게 큰 틀로 해결하는 그런 농촌 협약, 기초거점 생활 사업, 뭐 시군 역량 강화, 농촌 중심 활성화 사업 이런 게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우리 전라남도에서든, 전라남도에서는 농정국이든 청년 이민국이든 이런 기본소득에 대한 또 공공형 기초생활 서비스에 대해서 어, 왜 이런 사업을 해야 되는가, 어떤 필연성, 사업의 필연성 또 이런 거에 대해서 아주 홍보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논리 개발이 상당히 좀 부족해요. 예? 왜 기본소득을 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도 대개가 다 그 재원, 그 많은 돈을 어디서 나느냐, 그 말문이 막혀버려요. 예? 그 정책의 방향성의 어떤 당위성에 대해서 논리를 갖추지 못하니까 지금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그 공공형 기초생활 서비스도 어, 인구 소멸 대응 정책으로 양 바퀴라고 생각합니다. 이 앞으로 이 지방 소멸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하나는 기본소득의 바퀴, 하나는 공공형 기초생활 서비스의 바퀴로 그런, 그렇게 해서 나가야 됩니다. 그런 부분을, 예? 지금에 있는 정책에서라도 녹여서 정책을 시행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형 기초생활 서비스에 대한 필요성은 누구보다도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이 부분은 그 앞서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저희 좀 부족한 부분도 있을 거고, 이건 또 여러 부서와 같이 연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같이 저희 같이 협의해서, 협의해서
그 특히나 이제 전라남도를 제가 보면 상당히 그 뭐 실국 간의 업무 협의가 원활하게 지금 진행이 돼가지 않고 있다. 가슴 깊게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어, 이런 문제들 제발 좀, 어, 지금 이 자리에 나와 계시는 우리, 우리 간부급 우리 국장님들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허심탄회하게 논의를 좀 하고 업무 분장으로만 선 긋지 마시고 협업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 모든 게 지금 이 지방 소멸이 되고 인구 소멸이 돼가지고 어, 아주 심각한 위기에 와 있는데도 그냥 내 일만 아니면 아니다, 나몰라라 하고 이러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국장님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꾸 주어진 것만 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홍보나 논리 개발에서 아주 취약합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디 가지고 정책 홍보라도 하려고 그러면 제대로 말 한마디라도 하겠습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 유의해 주십시오.
예.